안녕하세요. 도전하는 남자 TV입니다. 우리는 성공하고 싶어합니다. 저도 성공하고 싶고요. 여러분과 함께 성공해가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함께 성공할 수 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란 것이 있습니다. 그 뜻은 가짜약을 먹고 병이 낫는 효과입니다. 18세기부터 여러 학자들의 연구와 분석을 통해 이미 입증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2024년도인 지금도 유명 대형 제약회사에서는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약회사에서는 신약 효과라고 불리며 새로운 약의 효과를 검증할 때 이 개념을 적용해서 실험 단계를 거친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실 우리는 설마 진짜 그렇겠어? 가짜약을 먹고도 병이 낫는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는 이 효과를 의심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 의심의 결과가 또 다른 학문적 이름으로는 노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진짜 약을 처방했는데도 플라시보 효과와 반대로 그 약에 대한 의심, 불신을 가지면 약효가 줄어든다고 하는 효과입니다. 두 가지의 개념은 현실에서 실제로 공존하지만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정반대의 개념이 현실에 공존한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플라시보 효과와 노시보 효과의 두 개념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약의 효과가 있다고 믿든 약의 효과가 없다고 믿든 결국 한 가지 방향으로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일 뿐이죠. 플라시보 효과, 노시보 효과를 만들어낸 사람들도 보통 사람일 뿐이고요. 18세기부터 지금까지 셀 수 없는 수억만 명의 보통 사람들이 이미 입증해 놓은 것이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플라시보 효과의 포인트는 한 방향으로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대로 이루어진다는 내용과 일치합니다. 수천 년, 수억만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론이라면, 그리고 지금도 사용되고 있다면 진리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그 진리를 사용해서 성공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공을 믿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공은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닌 우리 자신을 위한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럼 나란 존재는 무엇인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나 자신이 살아온 결실이 현실의 나란 존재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점심을 결정할 때 어떤가요? 회사 근처에서 지금껏 먹어본 여러 맛집 중에서 한 가지를 보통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만 먹을 수 있습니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변화를 시도해보지 않고 어제 내가 살아온 것처럼 내일을 살아간다면 내일은 어제와 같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성공을 바라는 우리는 어제와 같이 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어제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면 이제 성공의 답이 나왔습니다. 어제와 다르게 살면서 나 스스로를 믿으면 그게 바로 성공의 답입니다. 십수년 동안 7시에 일어났지만 내일은 6시에 일어나 보거나 주위 사람들에게 생일 축하 메시지 한번 보내지 않고 살던 나지만 내일은 카톡에 생일이라고 뜨는 지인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보거나 또는 새해 인사를 단체 문자 메시지로 보냈던 나지만 내일은 한 통 한 통 새해 인사를 전화 통화로 하거나 책을 읽지 않던 나였지만 책을 읽어주는 전자책을 들어보거나 뉴스를 보지 않던 나였지만 유튜브 요약 뉴스라도 보거나 주식은 도박이라고 생각했던 나였지만 10만 원이라도 주식을 해보거나 제가 실제로 했던 행동들입니다. 이런 행동들이 과연 힘들고 어려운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단지 익숙하지 않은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그 익숙한 어제처럼 살지 않고 오늘부터는 익숙하지 않은 것에 나를 믿고 투자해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성공의 타이밍이란 것이 있다고 하죠. 그 타이밍은 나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주위에서 야, 너 사람 좀 달라졌다 라는 말을 듣는 순간 우리는 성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성공의 길로 함께 가고 있는 중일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길 바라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